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파워 매직 맥가이버 십 단계, 라파세나풍파워 십 단계, 어, 이 차는 유로 육 어, 칠 점 오 톤 메가트럭입니다. 유로 육 메가트럭이 제가 알기로 어, 힘이 굉장히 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의외로 메가차들이 지금 어, 동영상이 많이 안 올라가 있다 보니까 많이 장착하러 온 분이 적습니다. 메가차는 몇 대 안 달았습니다. 프리마는 음, 엄청 달았는데 메가차는 얼마 안 달았습니다. 우리 사장님들께서는 어, 메가차도 좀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어, 프리마 타신 분이 자기가 메가차를 뽑았다가 한 달 만에 팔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가 원하는 키로가 안 나오는 바람에 자기가 팔았다고 하면서 어, 힘이 너무 유로 육는 힘이 너무 딸린다고 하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프리마도 마찬가지래요. 프리마도 유로 육는 힘이 없는 건 똑같대요. 근데 이제 정도 차이고 수입차고 엔진이 이제 그 수입차고 국산차고 그 차이겠지요. 거기에서 좀 차이가 나겠지요, 아무래도. 근데 예, 라파세나풍파워 십 단계를 장착을 오늘 완료를 했습니다. 아, 오일 재생 삼 단계, 연료 정류기 삼 단계 해가지고 어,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세나풍파워 어, 이것도 장착을 하고 다 장착을 했습니다. 예, 사장님 탑 내리고 시동 걸어 보이소. 탑 내리고. 예. 이렇게 라파세나풍 파워를 장착을 하게 되면 매연을 전처리로 처리하기 때문에 일단은 매연 자체가 마우라에서 재생하고 태우려면 부하가 걸리지만 이 우리 제품을 장착을 하면 매연으로 나가서 마우라 배기가스 장치에 부하를 주던 것을 감소를 시키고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시켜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던 매연이 안 나오고 나오던 매연을 에너지로 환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이 좋아지고 어, 촉매에 하나도 부하를 안 줍니다. 촉매에 부하를 안 주고 그러기 때문에 아, 이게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차 때 이렇게 달아놓으면 엔진 수명이 오래 가요. 엔진 수명이 오래 가기 때문에. 예, 시동 거 있어. 예, 시동 거 있어. 에, 인젝터가 보호가 되고, 어저께 볼보 백삼십사만 킬로 가까이 딴 차가 어, 유로 파이브인데 검사 받았는데 어, 장, 어, 올 삼월 이십팔일 날 받았던가 그 검사증에 어, 매연이 영 퍼센트 나왔습니다. 영 퍼센트. 영 퍼센트 나왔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예. 포카시 좀 있어. 예. 쫙쫙 밟아 보이소. 오케이, 오케이.
예, 우리, 우리 이 십 단계를 하면 저는 풀악셀을 밟으라 합니다. 마음껏 밟으라 합니다. 왜 그러냐면 편향연소가 안 되고 순연소가 되기 때문에 실은 똑같이 가운데서 폭발이 되기 때문에 엔진에 무리가 없습니다. 풀악셀로 밟아도 아무 소음 진동이 적기 때문에 저는 풀악셀로 밟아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장착을 완료했는데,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장착을 완료했는데, 우리 유로 육, 어, 유로 육 메가 차들은 하루라도 빨리 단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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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축까지 달았기 때문에 축을 다는 차들은 엄청나게 부하를 많이 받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어, 유로 육들은 오시면 엄청 덕을 보니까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차 때 다른 거 아까, 아까 아침에 프리마 삼백이십 마리요. 천 몇백 킬로 뛰고 와서 장착을 작년에 했는데 벌써 일 년 됐답니다. 일 년 돼가지고 지금 보니까 너무나 좋답니다. 볼보, 볼보 중형차 그, 그걸 초월해 갚으니까 씩씩거리고 쫓아오더랍니다. 그리고 일 년 됐는데 그 요소수에 불이 한 번도 안 들어왔답니다. 그리고 재생장치가 작동되는 걸 자기는 한 번도 못 봤대요. 일 년 동안. 워낙에 세차 때 달았기 때문에, 어, 재생장치가 터지는 걸 한 번도 못 봤답니다. 그 정도로 완벽하게 이게 작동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 우리 동영상을 보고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시면 덕을 봅니다. 예, 오일이 딱, 어, 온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라파세나 풍파워 십 단계 메가트럭 칠 점 오 톤 유로 육 차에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하십시오. 조심히 가십시오.